안성훈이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미스트로트라는 인기 있는 TV 프로그램에 출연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불타는 트로트 음악 장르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치열한 경쟁과 다음 트로트 스타가 되기 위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재능 있는 참가자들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의 핵심 스태프 중 한 명인 조선희가 예기치 않게 해고되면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더욱이 프로듀서인 서혜진 PD도 떠나는 결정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스트로트의 상황은 이전보다 더 복잡해졌습니다. 하지만 경쟁사 방송사인 MBN은 이를 이용하기에 좋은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들은 인기 있는 트로트 스타인 안성훈을 자사의 불타는 트로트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초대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움직임은 TV조선과 MBN 사이의 긴장감 넘치는 경쟁을 만들어냈습니다. 성주, 장중정, 김준수와 같은 유명한 선배 아티스트들이 양쪽 프로그램에 초대되어 선발 과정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유명 가수인 조영수는 명백한 조건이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이 진지한 투자와 공정한 심사 경험을 갖추어야만 참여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요구사항은 이미 복잡한 상황에 또 다른 층위를 더했습니다. TV조선과 MBN 프로듀서들은 조영수의 조건을 신중히 고려하고 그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상황이 이미 복잡한 것으로 충분하지 않은 듯 안성훈은 TV조선과 MBN 대표자들과 만날 때 자신만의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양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힘들다고 솔직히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가능하다면 자문위원으로 활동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양쪽 프로그램의 프로듀서들은 곤경에 처했습니다. 안성훈의 참여를 통해 시청자들의 관심과 지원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안성훈의 최종 결정은 불타는 트로트 프로그램과 미스트로트의 성공 또는 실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의 딜레마는 TV조선과 MBN을 어려운 상황에 놓아두었으며 그들은 시청자들을 만족시키고 재능 있는 트로트 스타의 참여를 확보하기 위해 미묘한 균형을 유지하려고 했었습니다. 양 방송사의 압박과 시청자들의 기대가 안성훈이 어느 프로그램에 출연할지를 결정하는 데 무거운 영향을 미쳤습니다.